세 줄을 심기도 하고 네 줄을 심기도 하고 하셨구만요. 또 여기는 세 줄 심었고, 이 땅 모양이 좁은 데 있고 넓은 데 있으니까 그렇게 하셨네요. 여기는 또 두 줄 심었네. 두 줄도 심고 세 줄도 심고 네 줄도 심고. 근데 납품을 한 제 마음에는 정말 관리까지 잘 하셔가지고 여기가 정말로 녹차로 완전히 우거졌으면 쓰겠습니다. 아주 표본으로 잘 심었습니다. 정말 여기는 제가 집에서 농원 가는 중간쯤에 있는 현장이거든요. 제가 올 가을에라도 이 상태를 다시 영상에 담아서 올려드리고 싶네요. 혹시 설계를 하신다거나 어떤 울타리를 생각하시는 분은 이런 경우를 참작하셔서 한 줄로 심으실 것 같으면 이렇게 한 뼘 간격, 이건 한 뼘이 좀 넘습니다. 조금 더 촘촘하니 1m에 5개, 이것은 1m에 4개나 들어갔겠네요. 1m에 5개 정도 심어서 한 줄로 쭉 하면 뭐 이제 가정집에서나 울타리 이렇게 하는 곳에서는 충분히 비배 관리 하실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멋진 울타리를 1년이면 만드실 수 있습니다. 1년이면. 어제 납품, 비 올 때 납품했거든요. 비 올 때 납품하면서 또 이게 작업이 이렇게 바로 심지 못하고 늘어지고 어쩌고 하면 이거 나무 상태가 또 어쩔 거나 하고 걱정했는데, 오늘 날씨도 좋고 또 할머니들이 <laughs> 6시 반에 와서 그때부터 심기 시작해 가지고 이걸 그냥 한낮에 12시까지 끝내고 가셔버렸다네요. 이걸 조금 더 촘촘하게 심었어도 좋은데 설계했던 그 양이 있으니까 여기에다 아주 안배를 잘 해가지고 정확하니 딱 맞춰서 심었답니다.